할렐루야. 예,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여러분의 가정, 하고 계신 모든 일들과 자녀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시면서 내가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나누고자 합니다. 10절에 먼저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아서 나의 선한 말을 성취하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바벨론에 끌려갔는데 70년 동안은 너희가 꼼짝없이 거기서 노예로 살아야 한다 말씀하신 겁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냉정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차갑게 느껴지죠. 70년을 꼼짝 말고 거기서 노예로 살아야 한다, 그 값을 치러야 된다고 말씀하실 때는 굉장히 두렵고 무섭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렇게 죄의 값을 치르게 하신 다음에 영원히 버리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정확히 값을 치르게 하시지만 그 이후에 70년이 딱 되면 내가 너희를 돌보아서 내가 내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할 것이다. 돌아보아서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이룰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에덴과 같은 물된 동산과 같은 가장 복된 땅 가나안 땅에 그렇게 그냥 한 번도 불패의 신화를 써가면서 들어갔는데 그 좋은 땅에 갖다 넣어줬는데 여기서 부패하고 타락해서 결국은 이 나라가 다윗 왕 때까지만 강성했다가 그 다음에 우아래로 갈라집니다. 그래서 10개 지파가 위쪽으로 가고 아래 유다와 베냐민 지파 두 지파만 아래 남게 되는데요. 참 기가 막히게도 이 정치 권력을 잡으면 그 권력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북이스라엘로 올라간 사람들이 저 계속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야 되면은 우리가 독립되지 못하고 계속 저 다윗 왕가에게 종속되어야 되니까 우리끼리 그냥 여호와 하나님을 만들자 해가지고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세워가지고 이게 하나님이다라고 해버립니다. 그래서 영원히 엇나가 버려요. 그 한 번 엇나가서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송아지를 섬기기 시작하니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계속해서 돌아오라 하셨지만 결국은 자기 고집대로 밀고 나가다가 앗수르란 나라에서 풍비박산이 돼버립니다. 나라가 그냥 전부 다 절단나서 전부 다 온 세계로 흩어져서 흔적조차 찾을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남은 요 남쪽 유다, 베냐민, 남쪽 유다 사람들이 남아서 하나님이 데리고 있었지만 이들 역시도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유행을 쫓아갑니다. 그래서 저쪽 위쪽 앗수르가 강력해 보이잖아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만큼 강력해 보이니까 그 유다 왕이 올라가서 견학하고 옵니다. 스케치를 막 해요. 예, 그래서 사진 찍어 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앗수르신 되게 강하고 멋있더라. 여호와의 전 앞에 이 물두멍 이런 거 다 저프로 치워버리고 번제단 치워버리고 그 스타일대로 갑시다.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laughs> 참 진짜 기가 막히죠? 하나님이 진짜 뚜껑이 열릴만 하시잖아요. 하나님을 그렇게 눈앞에 보는 데서 그냥 무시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세상 유행을 따라서 남유다도 갔습니다. 결국은 이들은 이들의 죄값으로 인해서 멸망받아야 되는데 바벨론 포로로 하나님이 이렇게 빼주세요. 이들의 죄 때문에 당연히 그냥 멸절되고 없어져야 돼요. 근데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이 어떻게 됩니까? 이 유대민족, 이 남은 이 민족마저 위에 10개 지파 다 없어져 버렸고 여기 유대 지파 달랑 하나, 베냐민 몇 명 없어가지고 여기 달랑 남아있는데 요것마저 다 없애버리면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약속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취소돼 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약 때문에 없애질 못하세요. 약속했잖아요. 그러니까 없애질 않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한 값을 너희가 치러야 한다. 그래서 70년간 거기 있지만 내가 내 은혜의 손을 영원히 너와 끊지는 않는다. 절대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다. 특히 왜 70년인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하고 약속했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로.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신 이날에 하나님과 함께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다른 일은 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이 6일을 보내고 하루를 안식일을 완전히 쉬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6년을 보내고 나서 7년째 되는 1년 자체를 땅을 쉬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7 이렇게 7번 안식이 될 때 7 곱하기 7, 그래서 49년이 되게 되면 50년째 되는 해에는 땅을 또 놀아야 돼요. 그러면 49년 차, 50년 차, 20년을 땅을 놀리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법대로 해도 해야 됩니다. 쉬어줘야 돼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불안했기 때문에, 그리고 욕심 때문에 그 땅을 놀게 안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요만큼만 1년 놀게 해도 얼마입니까, 이거? <laughs> 가격이. 맨정신에 못하는 겁니다. 원래 법대로 하자면 50년을 기준으로 가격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점점점 가까워지면 가격이 저렴해져 가지고 50주년 차가 딱 되면 빵원이 돼요, 그 가격이. 그래서 원래 자기 땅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신 거거든요. 내 백성은 아무도 종노릇 하지 말아야 된다. 자기 땅을 가지고 자기가 직접 경작해야 된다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50년 차가 되면 이 바닥이 전부 땅값이 빵원이 됩니다. 여러분 상상하실 수 있습니까? 50년째 되면 여기 땅 빵원 된다고. 평당 빵원. 여기 평당 얼마죠? 저 지금 모르겠는데 하여튼 50년 차 되면 평당 빵원이다. 그러면 47년 차 되면 거의 30원밖에 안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거를 한 번도, 단 한 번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몇 년 동안요? 820년 동안. 가나안 땅에 사는 동안. 그럼 그동안 하나님이 820년 동안 참아주셨어요. 이들이 나의 뜻을 지킬 때까지 기다리셨는데 820년 동안 단 한 번도 안식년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 땅을 쉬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욕심으로 계속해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이거 1년 쉬면 돈이 얼만데 이 땅을 놀려. 그리고 계속 죽어라고 일만 했어요. 계속해서 땅값은 올라갑니다. 계속해서 땅값은 올라가고 죽도록 일만 하는 일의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자유의 땅에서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십시오. 그게 우리의 현실과 얼마나 비슷합니까? 그런데 노예로 살았어? 그러면 바벨론 가서도 노예로 살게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돈의 노예가 아니고 땅값의 노예가 아닌데 너 스스로 너를 노예 만들었구나. 네가 노예된 것을 눈으로 보게 할 것이다. 바벨론으로 끌고 가게 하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70년이 되면 내가 다시 부를 것이다. 820년 동안 안 했던 그 안식년 하나님이 다 계수하고 계셔가지고 70년 동안 땅을 내가 놀게 할 것이다. 그리고 진짜 땅을 놀려버립니다. 다 뽑아가 버려요. 사람들을 바벨론에 다 끌고 가서 이 땅이요, 이 이스라엘 땅이 70년간 그냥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게 돼요. 회복될 수 있도록, 회복하도록 하나님이 시간을 주십니다. 그럼 사람들도 노예로 끌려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에서 회복할 기회를 하나님이 주실 겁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유의할 점, 예레미야 선지자가 70년 동안 다녀 포로 생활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다 돌로 쳤습니다. 이런 바벨론 끄나풀 같으니라고. 그때 하나냐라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자기 입술로 여호와의 말씀인데 2년 만에 이 바벨론의 멍에를 부셔버리고 우리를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 막 큰 소리를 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던 말을 해준 거죠. 2년만 참으면 되네. 그래서 사람들이 막 그 하나님한테 열광했습니다. 와, 역시 우리의 선지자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은 바로 저거야. 그래서 2년 만에 빨리 끝내고 우리 하자고. 그래서 막 자기들끼리 신나했어요. 하나님의 뜻은 전혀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서 읽어보시게 되면 그렇게 함부로 여호와의 이름을 빌미 삼아서 자기 원하는 것대로 선포해버린 이 선지자는 6월 달까지만 살고 7월 달에 죽게 됩니다. 6개월, 6, 6일, 7일 안식되던 해 끝나게 됩니다. 생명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가 누구인지, 누구의 말이 맞는지는 그대로 되는지를 보라고 모세가 가르쳐 주었던 것처럼 가짜 선지자는 당장은 인기가 많지만 자기 자신도 살릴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말을 듣는 자들까지 모두 망하게 한다는 거 정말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기 많고 그렇게 빨리 2년 안에 모든 것을 다 끝낼 거야 라고 말했던 그것은 모두 거짓이 드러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려는 것은 그래서 여호와의, 우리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소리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2년 만에 끝날 것이라고 얼핏 보면 더 희망적인 말이었지만 그것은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70년은 길고 모질고 두 세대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저 아이들이 커서 저 아이들이 다시 자녀를 낳아서 다시 그 아이들이 될 때 하나님이 돌아오게 한다니까 못 온다는 것처럼 느껴질 거 아닙니까? 내가 살아생전은 저한테도 만약에 야, 너 이제 울산 가는데 70년 후에 내가 너를 돌아볼 것이다 말씀하시면 저는 그때 흙이에요. <laughs> 그때 저는 먼지예요. 아마 여기 울산에는 무슨 장례식장이 어디 있을 텐데 거기 뼈가루로 있을 거란 말이에요. 70년 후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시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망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게 나를 완전히 그냥 매장시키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세요. 아니, 그게 너희에게 재앙을 주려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내 생각은 내가 분명히 내가 더 잘한다. 너희에게 진짜 평안과 여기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 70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이스라엘 땅에 안식을 허락하실 것이고 그 땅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그 준비를 통해서 이 땅은 풍성한 수확, 소출을 내는 풍성한 땅으로 바뀌어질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었는데, 이 완악하고 하나님 따르기를 거부하며 하나님이 쉬라고 하는데 안 쉬고 있는, 그리고 값을 빵원으로 만들으라고 하는데 욕심내서 계속 부동산 통해서 가격을 자꾸 자꾸 올리고 있는 이 모든 욕심에 대해서 하나님은 정지시키시고 세상을 바라보는 것에 대해서 멈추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셔요. 우리 12절 13절 함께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이들이 노예로 끌려가서 어려움을 겪는 동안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찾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전에 그 복된 땅에 살 때는 자기 욕심 챙기느라고 하나님 쳐다보지도 않았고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갖지도 않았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향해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았습니다. 일 쉬지도 않았고 그 다음에 안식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도 깡그리 무시했었고 유월절을 지킨 것도요 나중에 발견하게 된 유월절 있었다는 것조차 모르고 지냈었어요. 절기조차 있는 것도 다 모르고 지나가 몇백 년이 지나가 버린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관심 없어서 그 자기 삶이 이렇게 완전히 철저하게 망가졌다는 것을 깨달으라 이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어서 내 백성이 망한다고 한탄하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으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된 땅에 넣어 주었지만, 그 자유의 땅에 넣어 주었지만, 유산으로 땅을 통째로 그 가나안 땅을 통으로 딱 주셨지만 그것을 누리지 못하게 되었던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점검하라 이겁니다. 복으로 주셨는데 복인지를 모르는 게 문제예요. 미안하지만 우리 영혼이 그거를 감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복으로 누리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내가 이거 조그만 거 얻으려고 그거 쫓아가다가 모든 것을 다 말아먹게 되는, 다 망하게 버리게 되는 그런 어리석음에서 나는 네가 벗어나기를 원한다.
그래서 내게 돌아오면, 내게 돌아와서 너희가 기도하면, 이 말씀입니다. 나에게 돌아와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기도하면, 내게 와서 기도하면, 이 전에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구하면, 그분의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구하면 너희가 나를 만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만나서 뭐 하게요? <laughs> 만나서 뭐 하려고요? 가장 높은 분 만나면 문제가 되게 쉽게 해결됩니다. 내가 여기서는 막 어려워도요, 쉽게 해결됩니다. 학비가 없잖아요. 학비가 없으면 총장님을 찾아가면 <laughs> 학비를 해결할 수가 있고요. 저도 THM 졸업을 할 때, 그러니까 신약학을 전공해서 석사 전공할 적에 계속 장학금을, 전액장학금을 받았어요. 그런데 마지막 학기는 룰이 그렇더라고요. 마지막 학기는 장학금을 안 준대요. 그래서 나보고 어쩌란 말이냐. <laughs> 마지막 학기 안 준다는 거를 그때서야 알았고, 오늘은 수요일인데 금요일이 마감이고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그래서 그냥 대책 없이 기도하는 겁니다. 아무런 대책 없이 기도합니다. 그런데 금요일이 마감이었는데 토요일 아침에 저 담당 교수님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야, 박전도사, 너 금요 철야 했어? 그래서 아, 했죠 교수님, 다 했습니다. 열심히 했어? 아, 그럼요, 밤새기도 했습니다. 그랬더니 등록금이 생겼다 하시고서 250만 원을 그 전혀 모르는 집사님께서 하나님이 밤에 꿈에 나타나셔서 지금 등록금 못 내고 전전긍긍하는 신학생이 있으니 너가 이 돈이 공짜로 생긴 돈이다. 그러니 갖다 드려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그 돈을 싸들고 와서 서울신학대학교에 갖고 오신 거예요. 제 담당 교수님에게, 지도 교수님에게 갖고 오셔서 여기 250만 원인데 누군가 못 내고 있답니다. 하나님이 이거 눈먼 돈인데 그 학생에게 주십시오. 그래서 교수님이 아, 돈 못 내는 학생이 참 내 제자 중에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저였어요. <laughs> 그래서 그게 해결되고 넘어갔습니다. 가장 높은 분을 만난다는 거는요, 가장 높은 분을 내가 너를 만나줄 것이다. 여기 지금 하나님이 만나줄게. 너가 나에게 와서 찾아서 구하면 내가 너를 만나줄 거야 약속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분이세요.
여러분, 여기서 조금만 높아서 여기 울산 시장님 한번 만나려고 해도 비서실 전화해도 약속 잡은 다음에 막상 가보면 아우 출타 중이십니다 이러고 돌릴 수, 뺑뺑이 돌리는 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조금만 높아도, 아니, 시장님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조금만 높은 분 만나려고 해도 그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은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우리의 특권인 거예요. 이건 의무가 아니라 특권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구하면 하나님이 가장 높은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지금 하나님께서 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것이다. 약속을 해버리셨어요. 70년이 딱 되면 내가 너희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 포로된 땅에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포로로 끌려간 땅에서 누가 그 민족, 한 민족 전체를 구출해낼 수 있겠습니까? 한 개인의 문제라면 어떻게 융통을 해볼 수 있겠지만 민족 전체가 그 바벨론 성읍이 여러분 얼마나 견고하게 지어졌는지 아시죠? 전 세계 수재들을 전부 다 모아서 바벨론 성읍을 건설하였고, 그래서 거기는 해자가 엄청나게 커서 성 자체에 진입할 수가 없어요. 어느 누구도 군대가 들어갈 수 없는 성읍입니다. 거기서 누가 그 백성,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낼 수 있단 말입니까? 아무도 끄집어낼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한번 잡혀가면 누가 노예를 공짜로 놔줄 수 있겠습니까? 절대 안 놔줍니다. 견고한 성읍에서 그 성읍은 무너질 수가 없고 구멍이 뚫릴 수가 없는 성읍인데 어떻게 그 백성을 빼내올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라. 그럴 때 내가 너를 빼내어 주리라. 너가 이렇게 꼼짝없이 걸려들었던 이 올가미에서, 이 올무에서 내가 너를 끄집어내어 줄 것이다. 내가 너를 건져내어서 그 답답한 상황에서 내가 너를 건져낼 것이며, 그 절망스러운 순간에서 내가 너를 끄집어 올릴 것이며, 그 슬픔의 상황에서, 그 우울함의 상황 가운데에서, 그 낙심의 상황 가운데서 내가 너를 끌어올려서 내 앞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은 이렇게 기쁨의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성경에서 나와 있듯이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내가 꼼짝없이 여기 걸려들어가게, 이 올무에 걸려들어가게 되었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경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 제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저를 여기에서 건져주십시오라고 구할 수 있는 낮아진 마음 자세, 하나님이 높이 계시고 내가 낮아진 자세를, 그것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배우게 하심으로써 정말 큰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보게 하시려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더사랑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요, 더 놀라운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성경에 지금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기록하여서 갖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실제 성경들은. 왜 그랬을까요? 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clears throat> 옛날 이집트에서 탈출했었던, 이집트에서 출애굽했던 그 기록들을 꼭 붙들고 있었을까요? 이들의 소망은 무엇이었냐면 이 바벨론 성읍에서 옛날에 하나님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끄집어 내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바벨론 성에 살면서 이집트에서 출애굽했던 이 기사들을, 이 성경책들을 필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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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했던 겁니다. 이곳에서 다시 일으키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면서. 성경은 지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출애굽했던 그 기억을 계속해서 리마인드 시키는 것은, 회상하는 것은 지금 오늘 바벨론의 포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바벨론 포로에서 하나님이 옛날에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다시 일으키실 것을 믿습니다라는 믿음으로 이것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됐다면 이제 성경은 큰 그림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옛날에 바벨론의 포로로 되었을 때 그 출애굽했을 때의 기억을 자꾸 떠올리면서 이것을 믿고 의지했다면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예수님이 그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죽으셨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구출하셨다는 것을 보게 되었을 때 우리는 이제 알게 됩니다. 무엇을 보게 되느냐? 출애굽했었던 그 일을, 여기 바벨론에 노예되어 있던 사람들이 바라고 소망했던 그 일을 다시 죽음의 권세 아래 갇혀서 이제 썩어짐 안으로 그냥 썩어 흙으로 없어질 이 인생, 이 운명들을 하나님이 완전히 예수님 안에서 뒤집어 놓으셔서 바꾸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영원히 구출하셨다는 것을, 그것을 보게 만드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전체는 간단하게 그 놀라운 이집트에서 출애굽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바벨론 땅에 끌려갔지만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여기에서 다시 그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기를 바라는 그 마음들이 언제 이루어졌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이루어졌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운명은 이제 영원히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때문에 우리는 이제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연약함과 죄와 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구원받은 자가 되어버렸어요. 그냥 영원히, 영원히 구원받은 자가 되어버리셨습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여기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일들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계속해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이루려고 도를 닦고 수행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하셨음을 기뻐하고 받아들이고 믿으며 그리고 그것을 즐거워하고 그리고 그것을 선포하는 능력의 성도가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시는 죄의 얽매임에 묶이지 마시고 제가 아무리 그 뒤에서 우리를 잡으려고 갈고리 걸으려고 이 갈고리를 자꾸 던져도 너는 이제 끝났다고 선포하면서 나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으로부터 영원히 구원받은 자임을 선포하는, 그래서 영원한 구원이 우리 안에서 끊어지지 않고 샘솟는 샘물과 같이 흘러나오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